아유, 너무 위험한데? 네, 결혼하자마자 백수가 되니까 진짜 그러니까 월세는 없고요. 판매 매출은 만 원, 클래스 매출은 만 원 정도 요즘 나오는 것 같아요. 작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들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풍사장 부부.
풍사장 부부!
어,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양주에서 개인 행사, 기업 행사, 여러 가지 행사의 포토존을 풍선으로 장식하고 있는 서른네 살 벌룬상회 대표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따라가 볼 곳이 그런 행사장인 건가요?
네, 오늘은 주말이라서 개인 행사, 돌잔치 행사가 많고요.
네.
저희 협력되어 있는 네 군데 지점을 갈 거예요.
네. 아, 거기에 직접 배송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고객들 주문 들어오고 상담하고 제작하고 배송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러면 그 고객분들은 엄청 편하시겠네요? 쿠팡이네요, 쿠팡?
그쵸. 크게 신경 쓰실 게 없는 서비스죠. 저희 업체만의 차별점을 갖고 싶어서 배송을 결정하게 됐어요.
월 매출이나 뭐 월세 이렇게 금액을 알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홈공방에서 하고 있으니까 월세는 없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고정비가 사실은 없어요. 그냥 재료비 정도? 매출 같은 경우는 판매 매출은 최근 뭐 한 육 개월 동안 천만 원, 클래스 매출은 이삼백만 원 정도 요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 클래스도 하시나 봐요.
풍선 창업을 도와드릴 수 있는 창업 클래스, 꽃다발 클래스 이렇게 두 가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확실히 방문 열고 바로 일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엄청 편하시겠어요?
네. 가까이 직장을 다녀본 적이 없어요. 두 시간 반 정도 거리까지도 직장을 다녔었는데 많은 시간을 길에서 버렸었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 고객님께 보내드릴 출고 전에 제가 사진을 찍어서 이거를 포장한 다음에 행사장으로 제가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 배송 후에도 찍고. 피디님도 타세요.
<laughs> 알겠어요. 지금은 어디 가고 계신 거예요?
지금은 저희가 협력업체 네 군데 중에 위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집에서 주부들이 그냥 편하게 사업하려고 시작해보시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대부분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이 많고요.
네.
소자본으로 할 수 있고 집에서 시작할 수 있다 보니까 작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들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풍선은 어쩌다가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저희가 코로나 의료진으로 이 년 정도 일을 하다가 결혼을 했거든요.
네. 어.
결혼하자마자 코로나가 끝났고 저희는 백수가 돼버렸어요.
네.
<laughs> 네, 결혼하자마자 백수가 되니까 진짜 멘붕이 오더라고요.
어, <laughs> 네.
그러다가 갑자기 여사장님이 풍선을 배워보고 싶다 그러고 오픈을 했는데 바로 잘 됐어요.
잘 됐어요?
바로 안정적인 매출이 나왔어요.
오. 이제 배송하러 올라가는 건가요?
네.
그러면은 돈을 꽤나 많이 버실 것 같은데.
개인 판매 매출에만 매달리지 않으니까 일단 네 군데 고, 고정 거래처에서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
택배 매출이랑 클래스 매출까지 합하면 네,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네. 사장님, 이렇게 비 올 때도 배송을 하시는데 사고 난 적은 없으세요?
날 뻔한 적은 있어요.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이었는데 이렇게 한 바퀴 돈 적은 있... 아유, 너무 위험한데 말이? <laughs> 모든 자영업자 사장님도 화이팅입니다.
지금은 어디 오신 거예요?
지금은 가천대 돌잔치 업체에 왔어요.
네. 사장님, 이제 마지막인가요?
네, 여기 마지막이에요. 이거 끝나면 퇴근할 수 있어요.
<laughs> 엄청 신나 보이시네요. 사장님, 근데 이미 풍선이 있네요?
네. 아, 어제 저희가 배송해드리고 행사 진행했던 풍선들이에요.
네. 아. 풍선 꽃다발 엄청 예쁘네요?
네, 요즘 작년부터 해가서 풍선 꽃다발이 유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희가 양주에 있어서 단지 거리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서울의 클래스용 공방, 클래스용 사무실을 여는 게 작은 목표고요. 큰 목표는 현재 매출을 두 배 만들기.
그러세요?
가능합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몇 년 전부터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 휴먼스토리, 직업의 모든 것 그런 인터뷰 채널을 엄청 재밌게 봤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근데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진짜 많이 긴장되고, 그리고 평소랑 다른 루틴이니까 재밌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아, 유튜브가 생각보다 쉽지 않구나, 그 높은 벽을 다시 한번 또 느꼈고 대단하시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풍사장 부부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부부가 풍선 사업을 하면서 일어나는 일들, 이야기들을 담아내는 채널이니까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 네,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